안녕하십니까. 유월 이십삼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들이 상승으로 출발, 상, 아, 하락으로 출발을 했고요. 결론적으로 이제 상승으로 전환을 하게 되었는데, 일단은 뭐 추가 경기 부양 정책 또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전환하였습니다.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요즘에 방향성이 없는 상황에서 뭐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해서 기대감이 좀 올라오면 올라가고, 그런 것들이 조금 부재한다 싶으면 다시 내려가고, 이렇게 방향성이 딱히 없죠. 뭐 코로나가 퍼진다라고 해서 뭐 하락한다는 것도 아니고, 어, 코로나가 좀 완화되는 분위기는 뭐 나타나고 있진 않고, 어, 이런 상황인데, 어, 사실 다들 무서우실 거예요. 코로나 자꾸 퍼지는데, 어, 사람들 주, 증시, 주식이 계속 오르네 라고 얘기하지만은, 어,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-, 이 셧다운이라는 것 자체가 좀 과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난번에 어, 지난번에 뭐 저랑 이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, 예전에 이월 달에 코로나 좀 심해질 때도 사실 이 코로나 사망률보다 독감에 대한 사망률이 더 높기 때문에 뭐 사실 주식시장이 코로나에 대해서 굳이 트집만 잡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하락하지 않겠지만, 이 코로나를 괜히 트집 잡을 경우에는 사람들이 주목하고 더 무서워하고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그러다 공포가 생기면은 하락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. 어, 일단은 뭐 이제 코-, 사람들이 그때는 코로나를 처음 봤고, 어, 이렇게 쉽게 퍼지는 병을 처음 봤기 때문에 또 이렇게 뉴스에서 대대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 수를 발표하는 것은 또 처음이었기 때문에, 또 이 병 때문에 셧다운도 처음이었기 때문에, 어, 하락을 했는데, 지금은 이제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더라도 사람들이 딱히 공포심을 갖지 않고, 어, 내가 조심만 하면은 뭐 안 죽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죠. 그러다 보니까 주식이 계속 오르고, 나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다시 만 포인트, 어, 이상 올라왔죠. 어찌됐든 이 래리 커들로 국가경제위원장이 어, 코로나 재확산은 일부 지역에 국한된 얘기고 이 차 팬데믹이 없을 것이고, 사실 이 차 팬데믹 상관이 없습니다. 이 차 팬데믹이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는 즉 이 차 셧다운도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됐기 때문에 반등에 성공을 한 거고, 그 다음에 칠월 달에 추가 경기 부양 정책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주식이 올랐습니다. 어, 일단은 뭐 그래서 코로나십구에 대한 뭐 이 차 팬데믹에 대한 우려가 여태까지 있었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전자결제 업종들을 포함한 언택트 업종들, 뭐 엔비디아, 넷플릭스, 엔비디아 같은 뭐, 어, 시스템 반도체, 비메모리 반도체 이런 그래픽카드 관련주들 오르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마스터카드, 페이팔 이런 뭐 전자결제 오르고, 그 다음에 줌비디오 이런 뭐 화상회의 관련 업종 오르고, 이제 이렇게 됐었고, 그렇다고 뭐 코로나 피해 업종들은 빠졌느냐? 어, 원래는 빠졌었죠. 원래는 빠졌지만은 중간에 이제 래리 커들로 발언 이후로 반등에 성공을 했다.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근데 미국에서도 뭐 최근에 뭐 특정 업종들이 특별히 강하진 않습니다. 옛날에 뭐 언택트 업종 올랐다라고 하면 한 팔 퍼센트, 구 퍼센트, 십 퍼센트 이런 거 얘기했지만은 지금 한 삼 퍼센트 수준 내외입니다. 어, 그러니까 뭐 한쪽에 지금 수급이 강하게 몰리는 게 아니고 지금 시장에 돈이 많다 보니까, 어, 이게 지금 뭐 투자 심리가 좋진 않지만은 돈이 많으니까 뭐 뉴스 하나 나오는 것마다 거기다 막 쏠리고, 코로나십구 재확산 이야기 막 나오니까 이 언택트 업종 막 쏠렸다가 이제 추가 경기 부양 정책 나온다라고 하니까 많이 빠진 걸로 또 자금이 또 이, 이, 어, 이동하고 이렇게 좀 나타났습니다. 아, 일단 우리 시장, 미국 시장 여기까지 보고, 우리 시장 보시면은 어제 코스피 영 점 육팔 빠졌었습니다. 영 점 육팔 빠졌었는데, 어, 일단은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가 일 점 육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그 말은 즉슨, 어, 우리나라는 오늘 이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가지고 출발한다. 어, 이런 말이 되고요. 어, 일단은 뭐 장 초반부터 밀고 들어와서 갭상승을 하게 돼줄지 이 퍼센트까지는 오르진 않을 거예요. 어, 갭상승을 시작하고 오후에 좀 약세가 진행이 될지, 아니면은 뭐 오전에는 평범하게 시작했다가 평범한 갭상승으로 시작했다가, 어, 조금 조정을 주고 오후장에 다시 상승으로 이어가 줄지, 어, 요거에 대해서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, 일단은 뭐 오늘 오후장까지도 좀 올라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왜냐면은 오늘 밤에 경기 지표들이 나오는데 기대감이 좀 있어요. 기대감이 좀 있고, 어, 일단은 뭐 오늘 외국인이 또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죠. 환율이 칠 원 빠졌으니까. 근데 요즘 외국인이 우리나라 현물 팔고 선물 사는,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을 사긴 사는데 선물을 막 일 점 오 개 사고 주식 한 개 팔고 이런 식으로 좀 진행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종목별로는 조금 빠질 수도 있어요. 이제 그런 것들 조심하시고, 뭐 선물 사면은 뭐 기관이 그 선물 맞춰서 현물도 같이 따라 사주고 하는 하겠지만은, 어, 딱히 그렇게 강하지는 못하다라는 거. 그러니까 상승은 할 수 있겠으나 원래대로라면은 더 강했어야 되는데 원래대로보다는 좀 약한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, 어, 특정 업종에 막 이렇게 좀 엄청나게 쏠리는 것보다는 순환매가 막 돌겠지만은 이게 지수에 영향된 것보다는 뭐 딱히 뭐 큰 영향이 없는 이, 뭐 전체적인 뭐 움직임보다는 특정 업종에 막 쏠렸다가 또 빠졌다가 또 다른 업종에 또 쏠렸다가 이제 이런 현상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일단 이제 오늘 시장도 이제 전체적으로 미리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봤고, 어, 저는 이제 이따가 뭐 장중 때, 장중 때랑 그다음 마감 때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